2023년 4월 6일 후아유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 말씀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오늘 천국의 비유 이 말씀 앞에서 주님을 묵상합니다. 오늘 말씀과 같이 보화이신 예수님을 내 삶 속에서 전심으로 주님을 만났더라면 아마 저도 오늘 이 사람 성경에 나온 사람처럼 내가 가장 아끼는 것, 세상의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되어 주셨을 것입니다. 그러나 오늘 제 마음을 보면 그렇지 못합니다. 주님이 나의 중심의 자리에 계시지 않고 제가 원하는 욕심과 또한 내가 간절히 하고 싶은 것, 또한 시기나 질투, 또한 자존심, 이것이 더 주님보다 때때로 내 중심에 더 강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봅니다. 주님, 오늘 성경처럼 저가 주님이 보화이심을 전심으로 발견되어져서 주님을 만나짐으로 인해서 내 모든 것을, 내 전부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으로 살고 싶습니다. 이러한 삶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며 또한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인내함으로 한날 하루하루를 삶으로 살아내며 또한 내 안에 악한 쓴뿌리가 자리 잡고 뿌리를 내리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새로운 새 열매가 맺혀지도록 24 루틴을 전심으로 살아내겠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